네, 우리 동네 문화카페 시간입니다. 여름의 끝자락, 가을의 시작입니다. 가을마다 풍성해진 전시 소식 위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순천으로 갑니다. 순천 조강훈 아트 스튜디오에서는 장안의 화제라는 타이틀로 장안 창작마당 레지던시 1기 입주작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김성림 문인 화가인데요. 전통성과 현대성의 경계에서 선의 흐름을 강조하면서 드로잉하듯 풍경을 담아낸 근대 문화유산 어반 스케치 작품들이 전시됩니다. 김성림 문인 화가가 전하는 따뜻하고 온화한 풍경들은 9월 4일까지 감상해 보시고요. 2차 전시는 이지연 일러스트레이터의 타임랩스로 시간의 흔적이 깃든 땅을 지도로 표현하고 그 속에 공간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들이 전시됩니다. 순천의 역사와 시간, 그 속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지연 작가는 어떻게 풀어냈는지 직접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2 한꾼에 즐기는 아고라 순천 기획전시 나만의 정원이 순천 부읍성 남문터 광장 기획전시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지역의 대표 공연 예술제인 아고라 순천을 전시 분야로 확장한 건데요. 순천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다양한 창작자들의 작품을 릴레이 형식으로 선보입니다. 내일 시작되는 전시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 다슬 임신자 작가전으로 회화와 영상 작품까지 복합 전시가 이뤄집니다. 나만의 정원 프로젝트는 11월 25일까지 총 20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는 만큼 순천 문화예술의 현 주소를 확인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수 갤러리 노마드 기획전 생활, 조각, A Piece of Life는 15명의 작가들이 참여한 단체 조각전입니다. 전시명은 식은 죽 먹기를 뜻하는 A Piece of Cake에서 변형한 건데요. 작가들의 생활의 조각은 케이크 조각처럼 단순하지 않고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 수많은 상념과 인고의 시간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작가들이 담백한 어조로 풀어놓는 생활의 이야기와 변화하는 미술시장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의 흔적들을 작품 속에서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광양문화예술회관에서는 WAVE 광양의 새로운 문화 물결전이 열립니다. 캘리그라피, 레진아트, 유리공예, 마크라메 공예, preserved flower와 라탄 공예까지 광양에서 활동하는 젊은 작가들의 연합전입니다. 6명의 작가들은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라는 청년단체를 만들어 활동하고 있는데요. 서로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은 작가들이 패기와 열정을 담아 완성한 작품들 직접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풍성한 전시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마지막에 만나보신 작품 전시 참 흥미로웠습니다. 다양한 공예 분야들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는데 여러 분야의 작가들이 함께 모여서 시너지를 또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를 주최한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 김잔디 대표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 대표이자 광양에서 6년째 캘리그라퍼로 활동하고 있는 김잔디입니다.
아, 캘리그라피를 하고 계신 거군요.
네.
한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타 지역에서는 제가 지금 광양에 살고 있는데 타 지역에서 2년 정도 되었고 지금 여기선 4년째, 그래서 총 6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계기가 있으신가요?
계기는 이제 아이를 출산하고 취미로 배워볼까 시작을 했다가 저랑 네.
아, 취미가 돼서 직업이 되신 케이스입니까?
네, 맞습니다.
어떤 매력 때문에?
이제 다른 분야하고 글씨는 다 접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하면 할수록 이제 매력을 느껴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참 글씨 잘 쓰시는 분은 저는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한테 글씨 좀 잘 써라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도 많이 들어서 부럽네요.
네. <laughs> 배우시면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번 전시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 회원들이 함께 만든 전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어떤 단체인지 설명을 좀 이어주실까요?
네네. 네. 네, 이제 광양에서 거주하고 있는 6명의 청년 문화예술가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면 이제 광양에서 광양을 떠나지 않고 이런 문화예술 활동을 계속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같이 소통하고 고민해 오면서 이제 저희가 꾸준히 알고 지내왔는데 올해 이제 만들게 되었어요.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라는 이런 단체를 만들었고, 이제 제가 새로운 거를 굉장히 접목하는 걸 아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다른 새로운 분야들, 공예들과도 접목을 해서 전시를 해보고 싶어서 다른 분들한테 조언도 많이 얻고 해서 이제 구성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네.
이 단체를.
공모 사업이라고 들었어요?
네, 올해 이제 저희가 활동해 오고 있다가 올해 이제 2022년도 전라남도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에 이제 선정이 되었어요.
아, 활동은 해 오시면서 공모 사업에 신청을 해서 활동을 더 이어갈 수가 있게 된 거군요.
네, 원래 꾸준히 알고 지내오던 이제 사이였다가 저희가 이제 기창업자면서 문화예술 강사이기 때문에 계속 소통을 해오다가 이 사업이 이제 공모 신청을 하게 됐어요.
아, 원래 알던 분들이라고 하시니까 또 궁금한 게 관련 업계에 계시면서 교류를 꾸준하게 해오셨어요, 그러면?
네. 네, 다 광양에 거주하고 있고 이제 중마동, 광양읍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 광양의 지역의 특수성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광양 이제 중마동, 금호동, 이제 광양읍에서 활발하게 이제 문화예술 강사로 활동도 하고 있고 이제 창업도 해서 청년 창업가들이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활동해오고 있다가 이 사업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공통점도 상당히 많네요, 그러면. 그래서 만나게 되셨겠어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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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젊은 청년 작가분들이 함께 모였으니까 활동들을 쭉 해오셨을 것 같은데 활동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올해 이제 신생이기 때문에 이 전라남도 청년 공동체 사업에 이제 선정이 되었잖아요.
네.
이 사업을 통해서 이제 4월에 플로깅 활동, 타 지역 분들, 공동체 분들하고 SNS로 활발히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이제 플로깅도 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도 캠핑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각 지역의 청년 그런 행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문화 행사들이. 그런데도 서로서로 이제 공유하고 네트워킹하는 그런 활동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자체적으로는 이제 6월에 문화예술 간담회를 했고, 10월에 이제 시민작가전이라고 해서 광양 청년 꿈터에서 저희가 시민분들하고 또 전시를 기획하고 있어요. 네.
흥미롭네요. 문화예술 간담회라는 거는 어떤 형식의 간담회였어요?
네. 시민분들이 이제 저희하고 함께 청년 꿈터에서 이제 같이 작품을 이제 금손 분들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전공하신 분들도 있는데 전혀 다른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문화예술 강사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아동센터 아이들하고도 같이 단체 작품을 이렇게 내서, 예, 만들어서 지금 만들고 있고, 이제 그런 작품들을 집에 이제 보관하고 있는 그런 소중한 작품들이 있으면 내셔서 저희 시민작가전이라고 해서 타이틀을 달고 이제 거기에서 함께 뽐내보자 같이, 예, 이렇게 해서 저희 영상도 다 촬영을 했거든요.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전시회 날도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을 제작해서 그 영상까지 같이 해서 시민작가전에 이렇게 배포를 할 예정이에요.
그게 10월 달이고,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함께 만나서 활동하고 있는 6명의 작가분들, 자주 만나고 함께 활동하다 보면은 진짜 활력소도 될 것 같고 작품 활동하는데도 시너지가 좀 됩니까?
네. 네.
어떻습니까?
네, 저희는 늘 다 새로운 타 지역에서 오기도 했고 늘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다들. 그래서 잘 알고 지내왔기도 했고 서로 이렇게 새로운 거 말도 안 되는 거 얘기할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로 요즘에 공예든 어떤 자기 분야든 새로운 거 있으면 서로 공유하고 이거 어떻게 클래스에 해볼까?
<laughs>
아니면 전시회 작품을 어떻게 같이 해볼까?
아니면 광양의 어떤 이런 문화를 기획해볼까. 그래서 문화기획을 좀 전시 쪽으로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로 도움이 그러면은 된다는 거예요?
네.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 되죠.
돼요.
적게는 1년, 많게는 6년 차 이런 창업가들이거든요. 청년 창업가들.
아.
그래서 서로 멘토 멘티의 역할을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보니까 그 분야가 서로 다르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궁금한 생각은 서로의 분야를 잘 모르는데 그냥 젊고 청년 활동가들이고 이것저것 함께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조언을 해준다고 해서 듣긴 듣는데 너가 뭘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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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제가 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잘 알거든요.
<laughs> 네네.
또 많이 알고, 이게 문화예술 강사로 활동하다 보면 이게 특히 공예 부분은 저 캘리도 그렇고 이 수업 재료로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거든요.
음.
그래서 겹치는 소재들도 있고, 실제로 레진 같은 경우는 저희 선생님들 다 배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 해본 경험이 있고 자격증도 몇 분이 계시고, 그런 클래스를 굉장히 광양에서 문화적 혜택이 많기 때문에 원데이 클래스든 취미든 이렇게 많이 서로서로 배워보거든요.
음. 네. 아. 음. 음.
또 금손분들이 모이셨으니까 다 잘 알고 계세요.
잘 새겨 들으시고 더 반영이 또 되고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시도들이 이번 전시에도 반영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전시 작품 그만 하나씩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번 전시회에서는 저희가 총 20작품의 작품을 했는데요.
네.
제가 이제 캘리로 해서 5작품, 그다음에 다른 분들이 3작품씩 내주셔서 저희가 총 20작품을 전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광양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문화적 자원들을 선정해서 각자의 분야로 표현해서 광양의 사계를 구성하는 작품들을 전시를 했습니다.
네.
네.
작가님, 그러니까 대표님의 작품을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시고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도 소개를 좀 해볼 텐데 어떤 테마로 작업을 하셨어요?
네. 네. 저는 이제 화선지라는 그 화선지와 먹이라는 그런 좀 전형적인 틀에서 조금 벗어나서 좀 현대적인 캘리그라피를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음. 예.
대부분 이제 캘리가 뭐냐라고 물으면 붓글씨요라고 이제 서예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가면 갈수록 현대적이고 디자인적인 그런 부분으로 많이 보고 있거든요, 캘리그라피는.
음. 이 작품은 어떤 작품입니까?
네. 이 작품은 광양의 대표적인 동화 작가인 정채봉님의 꽃잎이라는 시를 아크릴화로 접목해서 봄 느낌의 액자를 완성을 했습니다.
아, 그럼 밑에 꽃도 직접 그리신 거예요?
네, 네, 아크릴로 물감으로 직접 그렸죠.
이 작품은 먹을 쓰신 것 같아요?
네, 먹그림으로 산을 표현하고 이제 금색 먹물로 이제 별을 표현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작품은 광양의 광양이 지켜낸 시인이라고 이렇게 슬로건이 붙는데 윤동주님의 유고시집을 숨겨준 정병욱님의 가옥이 있는 그 광양 망덕포구를 생각하면서 윤동주님의 그 서시의 한 구절인 오늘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부분의 느낌을 강조한 작품입니다.
음. 아, 좋네요. 그러니까 밑에를 먹으로 표현하고 금색으로 해서 별을 표현하고 이 밑에 있는 그림도 직접 또 그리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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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금손이 맞으시네요. 예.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네.
이건 어떤 작품입니까?
네. 이 작품은 제가 그 광양의 천연기념물인 그 광양 옥룡사지 동백숲 사진을 제가 직접 찍어서 그 아이패드로 글씨를 직접 썼어요. 그래서 디지털 캘리그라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해오던 그냥 붓글씨와는 확실히 좀 다른 작품들이 많이 전시가 돼 있네요.
네. 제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었어요. 이제 캘리로도 전시를 많이 해보고 계속 활동해 오다 보니까 젊은 이제 청소년들이나 젊은 청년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이 캘리의 영역이 다양하다는 걸 잘 모르시고 붓에만 한정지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수업도 굉장히 제가 다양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 전시도 좀 다양하게 해보고 싶었어요.
네. 다른 작가님 작품들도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액자에 꽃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작품은 Preserved Flower로 제목은 But이라는 작품인데요. 시간을 아름답게 덮는다라는 그런 꽃말을 가진 유칼립투스를 주소재로 해서 윤동주와 정병욱 님이 그 함께한 추억의 시간을 액자에 담는다라는 그런 플라워 월, 그 벽입니다.
아. 네. 아, 좋네요. 벗이라는 제목의 작품. 이 책에다가 전등을 끼워놨어요?
네. 네, 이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그 윤동주님의 유고시집이 이제 망덕포구와 연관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유고시집을 Preserved Flower와 사탕수수 종이를 사용해서 표현한 인테리어 북 등입니다.
근데 preserved flower라는 게 뭐예요?
네, Preserved Flower는 그 생화의 약품을 처리해서 생화 약품 처리를 해서 그 천일에 보존화라고 하는데 천일 동안 오래도록 볼 수 있다고 해서 천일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네, 플라워입니다.
보존이 되게끔. 아. 천일의 꽃. 네. 이 작품은 지금 뭔지 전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이건 라탄 작품인데요.
아.
리플렛에 들어간 사진은 이제 이건데 전시장에 오시면 또 색다른 염색이 되어서 색다르게 표현된 그 작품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망덕포구의 고요하고 잔잔한 풍경을 생각하면서 만든 라탄 작품입니다.
라탄 작품도 볼 수 있고.
네.
이 작품은 어떤 작품입니까?
이 작품은 이제 마크라메 작품인데요. 섬진강 물이 남해로 흘러드는 광양의 망덕포구의 낭만과 여유로움을 마크라메로 표현한 그런 작품이고요.
그러니까 실인 거죠, 저게?
네.
나무 막대기에 실을 걸어 놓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거는 또 뭡니까?
네, 이거는 레진 작품인데요. 제목은 골리수라는 작품이고요. 도선국사가 광양 옥룡사에서 수행 중에 나무 껍질에 맺힌 물을 마시고 회복되었다는 이야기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그 나무 껍질과 레진 액을 사용하여서 표현한 작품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이 작품은 또 어떤 작품이에요?
네, 이 작품은 이제 골리수 두 번째 작품이에요. 네.
그렇군요. 다양한 작품들 쭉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절반 정도가 채 안 되는 작품들 소개해드렸는데 더 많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앞서서 그 다른 분들과 콜라보레이션한 작품들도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소재로는 이제 제가 광양의 시화인 동백이 시화거든요.
네.
그래서 광양의 시화인 동백을 주제로 이제 두 가지 작품을 만들고 이제 저 영상에 보이는 이제 동백 옥룡사지 숲을 표현한 그 마크라메 작품, 그다음에 유리 선캐쳐, 동백 선캐쳐를 활용해서 이제 전시 구성으로도 콜라보를 했고요. 이제 제 거는 동백의 꽃말을 캘리와 글라스 아트를 표현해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전시도 감상하시면서 쭉 광양의 자연 또 문화 이야기까지 다 감상하실 수 있게끔 전시가 구성이 된 것 같은데 전시가 어쨌든 간에 잘 마무리가 이제 되고 나면 앞으로 이 청년 연구회 활동은 어떻게 또 이어나갈 계획이신지도 여쭙겠습니다.
네, 우선 이번 전시를 잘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 10월 15일 시민들과 함께하는 그 저희 시민 작가전, 예, 시민 작가전도 잘 준비해서 올 한 해 이 공모 사업을 잘 마무리하고요.
10월에.
그 다음에 또 다른 공모 사업을 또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잘 신청을 하고 꾸준히 저희의 소모임, 그 문화예술 활동을 이어오게끔 저희들이 소모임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고 활동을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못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광양 청년문화예술연구회 이야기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광양 지역의 새로운 또 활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김잔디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